남들이 봤을 때는 다 갖췄는데 이상하게 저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은 언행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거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이거는 확실합니다. 왜냐면은 우리 의뢰인들이 상간소송을 할 때 과거에 어땠는지에 관해서 이야기해주는 경우도 많고, 사건의 증거를 보면서 아, 이런 사람이 이렇구나 라는 데이터도 꽤 많이 얻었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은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자 입장에서 바람필 남자 만나고 싶지 않잖아요. 오늘 제가 주로 어떤 사람들이 바람을 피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이건 남녀 다 마찬가지인데 연애하는 동안에 바람 폈는데 한번 봐줬거든요 라고 하는 피해자들이 되게 많아요. 우리 연애 때 바람 피는 상대방 그래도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와서 빌고 나도 뭔가 소홀한 게 있었고 내 잘못도 약간은 있었던 것 같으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의 잘못으로 바람을 폈다고요? 그거 자체가 여러분이 지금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바람을 핀 게 발각이 됐어요. 그러면 일단 처음에는 막 미안하다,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보통 합니다. 하고 나서 최근에 요즘 너랑 사이도 안 좋고 뭐 이랬고 지난번에 있었던 그 사건 때문에 내가 기분도 좀 안 좋았고 뭐 그런 이야기를 자꾸 되는데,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본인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결국 너 때문에 내가 외로웠어, 혹은 너가 그래서 나도 이랬어 라는 게 좀 깔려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런 경우에 사람들이 쉽게 가스라이팅을 당해요. 내가 소홀했구나. 아, 내가 그때 잘못해가지고 얘 마음을 상하게 했구나. 그래서 얘가 그 반발심으로 바람 폈구나. 이렇게 맞아떨어지게 해요. 이거를 이제 안 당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거와 바람이 무슨 관계지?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제 보통 그런 분들은 관계를 끝내요. 이제 거기에서 그래 네 말도 맞아 라고 이제 많이 가면서 그래 이거는 나도 잘못이 있으니까 없었던 걸로 치자 라는 생각을 가졌다 라고 하면은 거기서 다시 한 걸음 떨어져서 이제 본인의 상황을 다시 한번 객관적으로 보세요. 여러분이 뭘 어떻게 상대방을 서운하게 만들었는지 기분을 안 좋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남자친구 여자친구는 바람이라는 걸 핀 사람입니다. 바람을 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게 뭐 그렇게 악한 게 아니고 사람 마음이 뭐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갈 수도 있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 사람들은 아무래도 도덕적인 장벽도 훨씬 낮고 하니까 바람으로 갈 가능성이 좀 더 쉽겠죠. 그거를 이제 우리가 감수하고 그 사람이랑 계속 만나는 거이거든요. 거기에 대해서 내가 계속 만날 거다라고 하면 좀 객관적으로 현 상황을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만약에 결혼할 대상이 과거 연애 때 바람 핀 거를 내가 목격한 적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진지하게 한 번만 더 고려를 해보세요. 두 번째, 바람을 많이 피는 사람들의 특징은 술자리를 좋아하는 남자들입니다. 술자리를 좋아한다라는 건 사람을 좋아한다는 건데, 사람 안에는 동성도 있지만 이성도 있잖아요. 물론 동성 간에도 무슨 문제가 일어날 수는 있겠지만, 그러면은 사람 좋아하는 사람, 술 좋아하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은 좋아한다는 거에 약간 더 좋아한 바람이잖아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바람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. 서로 기분 좋은 자리에서 웃고 떠들고 술 마신 상태에서는 온전치 않은 정신 상태에서 결정을 하고 행동으로 나간단 말이에요. 그 우리 명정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게 <laughs> 만들어야 되는데 술자리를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바람을 필 확률이 높고, 원래 평소라면 안 할 행동을 하기도 쉽고 그쪽으로 나아갈 확률도 높고 이성도 만나고 연애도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행위가 되기 때문에 술 좋아하는 사람은 사실은 바람필 확률도 높아요. 내 남자친구 또는 내 남자친구의 절친들이 술 마시는 걸 좋아하고 술자리가 잦다라고 하면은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인정 욕구가 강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도 바람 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자기 스스로 내가 뭔가 해냈다 라고 해서 그 인정 욕구를 충족하는 것들이 경제적인 거, 그 다음에 연애 거든요. 그래서 인정 욕구가 강한 사람들, 늘 인정받고 싶어하는 사람들, 그리고 어느 정도 이뤄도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늘 거기에 목말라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제 이성관계를 추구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역시 나야. 쟤도 이렇게 쉽게 꼬셔지는군. 뭐 이런 거. 그러니까 인정 욕구가 강하고 과시욕이 있는 사람들은 병적으로 바람을 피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바람을 피는 게 일반적인 그냥 바람이랑 조금 다르게 상대방이 막 좋아서가 아니고 내가 쟤랑도 뭐 만나봤어, 이런 거를 트로피 삼아서 내 리스트에 올리고 싶은 거예요. 이런 사람들 잘 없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의외로 꽤 있어요. 근데 이런 분들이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는 너무 멀쩡해 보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, 남들이 봤을 때는 이 사람 괜찮아, 뭐 외모도 나쁘지 않고 경제적인 여유도 있고 그래서 다 갖췄어. 근데 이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 그게 있는 거예요. 인정 욕구나 그런 거기에 대한 목마름 같은 게 있는 거예요. 자기는 아직 그게 충족되지 않은 거예요. 비정상적인 관계를 계속 추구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알아보기 힘들 때가 많아요. 남들이 봤을 때는 다 갖췄는데 이상하게 저 사람이 자격지심이 좀 있는 것 같은 언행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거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네 번째는 거짓말하는 남자들입니다. 굉장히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별거 아닌 거 거짓말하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사소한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은 일단 첫 번째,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 미안해하지도 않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그 거짓말을 기초로 해가지고 바람도 피고 경제적으로 문제도 일으키고 솔직하지 않은 그거에 대해서도 당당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게 사소한 거짓말이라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은 거짓말의 빈도도 높고 수시로 거짓말을 하고 반복해서 걸리고도 또 거짓말을 하고 합니다. 이거 분명히 알 수 있는데도 그냥 넘어가거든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여행을 갔는데 출장 간 것처럼 거짓말을 하거나, 그러니까 한마디로 놀러 갔는데 일하는 듯이 일을 한다거나, 강남에서 놀고 있는데 홍대에서 노는 양 이야기를 한다거나, 겪는 사람들은 이게 뭐 별로 중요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뭐지? 왜 저런 걸 거짓말을 하지? 이상한데? 별거 아닌 거 가지고 하고 넘어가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뭔가 그 사람의 다른 이유가 있는 건데 그런 이유들을 이제 나중에 가서는 깨닫죠. 아, 제가 모든 걸 다 거짓말을 하고 저기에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그걸 기초로 해서 이런 거짓말도 저런 거짓말도 저것도 해낼 수 있는 애구나 라는 걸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발견했다라고 하면은 아, 이런 사람이랑 결혼해서는 나중에 거짓말을 하고 바람필 확률도 높구나 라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남자들 중에서 또 허풍심하면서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결혼할 때 나 얼마 준비해놨다. 그럼 너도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해와라 라고 해서 준비를 서로 똑같이 하기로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남자가 이야기한 그 자산은 부채가 포함된 자산이었었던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. 뭐 1억 가지고 올 테니까 너도 1억 가지고 와라 해서 여자가 1억을 가지고 왔는데 남자 1억은 사실은 부채 5천만 원이 포함된. 그럼 5천만 원 그냥 있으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그걸 그렇게를 안 하고 1억을 가지고 와가지고 결국은 결혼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뭐 5천만 원에 대해서 일을 하니까 그러면 내가 그건 내 월급에서 이자를 내가 혼자서 다 부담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살다가 결국은 바람나가지고 상간녀들 여러 명 발견하고 나서 이혼한 그런 케이스도 있었거든요. 뭔가 거짓말을 하는데 본인이 거짓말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고 뭐 어때 내가 대신 다 부담하잖아 라고 해서 그 거짓말에 대해서 사과를 하기보다는 이런 거짓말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. 이거는 내가 별로 너한테 잘못한 게 없어. 거짓말에 걸리고 나서도 그렇게 행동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좀 허세도 같이 있는 경우들도 많고 해요. 일단 기본적으로 거짓말을 많이 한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모든 영역에서 다 나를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중 하나가 바람이다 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이런 남자 만나면 바람 핍니다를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첫 번째, 연애 때 내 남자친구가 바람 폈다 라고 하면은 결혼하고 나서도 바람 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두 번째, 술자리를 좋아하는 사람들. 그래서 친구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사람도 좋아하고 술자리도 좋아하고 그런 술자리가 잦다, 친구들도 비슷하다라고 하면은 이런 분들도 바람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인종욕구, 과시욕이 있으신 분들. 이런 분들은 좀 비정상적으로 바람 피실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거짓말을 많이 하는 남자들. 이런 사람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결혼 후 바람을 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결혼을 앞두신 분들 혹은 이제 연애를 하고 싶어 하시는 여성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서 즐겁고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최영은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